안녕하세요, 무른돌입니다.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제가 살고 싶은 집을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내가 살고 싶은 집, 다소 세속적인 주제로 느껴지기도 하는데요. 이런 생각을 한 건 두 가지 계기가 있었습니다. 하나는 이 문제를 가지고 아주 진지하게 상상을 했던 친구의 영향이고, 다른 하나는 직장 건물을 보며 이게 내 건물이었으면 하는 상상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. 어쨌든 무른돌티비는 제 신변잡기를 자유롭게 기록하고 또 생각을 나누는 공간이니 저도 상상의 나래를 한번 펼쳐보겠습니다. 우선 건물은 삼 층입니다. 건물 한켠에는 주차장이 있어서 대형 에스유브이 하나, 세단 하나, 스포츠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. 건물 일 층은 주 생활 공간입니다. 주방과 연결된 거실이 아주 넓습니다. 작은 방 두 개가 있고요. 일반적인 아파트인데 거실이 좀 더 넓고 통유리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층과 삼 층에는 여러 시설들이 기능별로 있습니다. 열 평 남짓한 공간들인데 먼저 암막과 우퍼 스피커, 빔 프로젝터가 설치된 영화관이 있습니다. 다른 방은 서재입니다. 적당한 양의 책을 갖다 놓고 간편히 음료를 마실 수 있는 커피포트와 냉장고도 있습니다. 옆방으로 가보시면 음향실이 있습니다. 이중 방음벽을 설치하여 최대한 흡음이 되도록 신경 썼습니다. 레코딩 기기와 컴퓨터도 마련하여 영상 촬영과 음향 편집도 할 수 있습니다. 신나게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공간이에요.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당구 연습실이 있습니다. 당구 한 대가 있고요. 각종 큐가 전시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은 체력 단련실입니다. 거창한 운동기구가 아니라 러닝머신, 아령, 철봉, 필라테스 매트 정도로 단촐하지만 날씨가 안 좋을 때 운동할 수 있게 마련해 두었습니다. 듣보잡 인생으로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허황된 말을 왜 늘어놨을까요? 또 돈보다도 시간을 더 중요시한다고 일전에 말씀드렸음에도 왜 이리 물질적인 부분을 언급했을까요? 저는 꿈꾸면 이루어진다고 믿기 때문입니다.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상상을 통해 비슷하게나마 현실화시킨다면 그것도 나름의 살아가는 이유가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다소 쑥스럽고 또 되게 없어 보이는 내용이었지만 나름의 공상을 펼쳐보았습니다. 여러분이 꿈꾸는 집은 무엇입니까? 피드백 환영합니다. 지금까지 내가 살고 싶은 집을 주제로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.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